계속해서 정치권 관련 소식 하나 전해드립니다. TRUMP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스캔들과 관련해 연방 하원의 탄핵 조사에 직면한 가운데 전 국무장관이 부당한 요구 의혹과 납세 기록 관련 여타 의혹들이 잇따라 불거지며 정치적 곤경에 빠졌습니다. TRUMP 대통령의 행정권을 남용한 의혹들이 잇따라 제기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대통령에게 조 바이든 부자의 비리 의혹을 조사하라는 압력을 넣었다는 의혹 이전에도 민주당 측이 지난 2016년 러시아의 대선 개입과 TRUMP 대선 캠프의 공모 의혹을 다룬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2017년 가을 TRUMP 대통령이 당시 틸러슨 전 국무장관에게 한 터키계 이란인인 금무역상의 기소를 막도록 루돌프 줄리아니와 협력할 것을 요청했다고 오늘자 워싱턴 타임즈가 보도했습니다. 현재 TRUMP 대통령의 개인 변호사이기도 한 줄리아니는 이번 우크라이나 스캔들의 핵심 배후 인물로 꼽힙니다. 결국 TRUMP 대통령이 당시 줄리아니의 편의를 봐주기 위해 부당한 권한을 행사했다는 의혹입니다. 또 연방국세청 IRS 직원이 TRUMP 대통령과 마이크 펜스 부통령의 납세 기록을 감사하는 과정에서 재무부 고위관리가 부정한 개입을 했다는 내부 고발이 있었다는 보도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잇따른 TRUMP 대통령의 행정권 남용 의혹에 민주당 일각에서는 탄핵 조사를 확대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다음 주부터 의회가 다시 열리면서 이 문제가 좀 더 다뤄질 것으로 보여집니다.